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시아 찾기 프로젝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말 격암유록이 전하는 내용대로 조모 변화의 대한민국입니다. 아무튼 우리는 하늘의 섭리를 믿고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합시다. 이 시간도 지난 시간에 이어 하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격암유록 제2장 세론시의 내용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격암유록이 전하는 내용을 해석한들 그 진정한 의미를 얻을 수 없으리라. 인간의 육안으로 헤아리기 힘든 하늘의 일을 알 수 있겠는가? 인간들 삶인 속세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으니 떠나지 말라. 만약 격암유록에서 전하는 내용대로 속세를 떠나서 해안이나 육안으로 풀어본들 정도령이 누구인지 정도령이 어디에 있는지 아무것도 얻을 수 없으리니 세상 사람들은 절대 세속을 떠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이 말 속에는 자신이 정도령이 되겠다거나 인간사를 떠나 도통하겠다고 하는 자들, 그렇게 속세를 떠나 수도한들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이야기를 내포하고 있기도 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많이 베풀어 덕을 많이 쌓은 사람은 사람 목숨을 구하여 살리는 것과 같은 사람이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분은 허경영 시인님으로 반평생을 인간에게 덕을 베풀며 평생을 사시는 분이라고 말씀드렸듯이 메시아 정도령이신 허경영 시인님께서는 속세를 떠나서 덕을 쌓는 일을 행하지 않을 뿐더러 인간사인 세속을 떠나서 하늘의 대도인 인간을 살리는 일 또한 찾지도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메시아로 오신 허경영 시인님은 황금만능주의가 된 지금의 세상에서 도탄에 빠진 백성을 구하기 위해 인간사인 세속을 떠나지 않고 직접 몸으로 실천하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 속에는 판밖에서 일을 행하시고 계신다는 뜻 또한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들은 이러한 격암유록이 전하는 구원자이자 심판자로 오신 메시아 정도령 신인 허경영을 어찌 분별할 수 있겠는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런 어리석은 자들은 정도령을 찾기 위해 속리산으로 들어가고 지리산을 찾고 계룡산을 들어가거나 또 자신이 정도령이다, 정도령이 되겠다고 하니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냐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속세를 떠나 입산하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깊이 깊이 헤아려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의 구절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종덕과 적덕을 하신 분은 인간 시종자를 하나라도 더 살리기 위해 직접 인간 사이에 뛰어들어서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봉사와 인간을 살리기 위한 정책을 만들고 몸소 실천한다는 것입니다. 반평생이 넘도록 인간을 살리기 위해 봉사와 33 정책, 세 번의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여 도탄에 빠진 국민을 살리기 위해 실천하고 계신 분이 누구입니까? 그리고 미래를 훤하게 내다보시며 모든 계획을 세우시고 계시는 분이며 하늘의 권력과 권세와 권능으로 전세계의 기아와 환경 파괴, 핵전쟁을 없애고 세계를 지상낙원을 만드는 세계통일을 준비하고 계신 분이 누구입니까? 허경영 시인님 아닙니까? 그런데 격암유록의 내용을 가지고 자신이 정도령이다 하면서 속리산, 지리산, 계룡산에 들어가서 사이비 종교 집단을 만들고 혹세무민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메시아 정도령이 누구인지 잘 판단하여 아는 길이 천운이 닥친 지금 시점에서 우리 국민이 사는 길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가 있는 힘을 다해서 적덕지인 그분을 따르고 따라가라. 그분은 누구인가? 그분은 하느님이 인간의 몸을 빌려서 강림하신 구세주며 성부, 성자, 성령으로 거듭나신 구원자 허경영 시인이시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세주 허경영 시인님이 계신 곳 하늘궁은 상스러운 기운이 가득하다고 하였습니다. 어찌 인간의 육안으로 이를 볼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늘궁을 가보시면 알 수 없는 기운을 느끼게 되니 어찌 이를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아직도 메시아 정도령 허경영 시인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생문, 즉 영원한 삶을 사는 문인 백궁천국으로 가게 되는데 이 또한 구원받기 어렵겠구나. 그럼 영원한 삶을 사는 구원을 얻는 생문인 구원의 문은 어디에 있는가? 하느님이 계신 백궁에서 온 돌, 즉 백궁석이 있으며 깊은 곳에서 쏟아져 나오는 물인 광천불로소가 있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백석인 백궁석은 어디 있는가? 계룡에게 찾으라고 했습니다. 계룡은 격암유록 제4장 계룡론과 제47장 계룡가에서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계룡은 동양과 서양을 말하며 동서양을 통일하실 분으로 지금 잠시 옥구를 치르고 계신 분이라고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으며 메시아 시인 허경영이 자정하고 있는 곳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럼 계룡은 어디에 계시는가? 산도 아니고 들도 아닌 분지와 같은 곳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비산 비야는 어디에 있는가? 인천의 푸른 초록빛으로 우거진 산도 아니고 들도 아닌 곳이라는 것입니다. 격암유록을 해석했던 많은 사람들은 인천을 지명으로 해석하는데 격암유록을 정확히 안다면 절대 지명을 가지고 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단어를 통해 누구도 격암유록을 풀어 지금의 하늘궁 자리를 오직 허경영 시인님께서 자정하는 시점에 맞추어 누구도 찾지 못하게 하기 위한 것으로 은둔장미법을 통해 혼선을 주기 위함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문장에서 숨은 의미를 깨달아야 하며 이 뜻은 만인을 살리는 하늘의 대도를 가지고 인간을 살리기 위해 어진 마음이 흘러넘치는 곳으로 동방 한반도에 오신 구원자 메시아 신인 허경영이 좌정하고 있는 곳 하늘궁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들의 소원을 이루게 하는 백궁석이란 작은 돌은 구원자이신 허경영 신님께서 오신 곳과 같은 곳인 백궁천국에서 만들어진 백궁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생지박, 박은 수차례 설명드렸듯이 동방의 인간의 몸을 빌려오신 구원자 허경영 신님으로 그분과 한 가지에서 생했다는 것이니 이 말 속에 백궁석의 엄청난 비밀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하늘궁 본관이 지어지고 있는 자리의 한편에 만인의 소원을 성취하게 하는 백궁 소원석이 자리하고 있는데 허경영 시님의 권능이 똑같이 작용하고 있는 하늘의 비밀이 담겨 있으니 이 또한 우연일까요? 그리고 심천수인 하늘궁 강천수는 요임금 때 대정, 즉 궁궐 아래에 석정수가 있었다는 것처럼 지금 진행되고 있으며 격암유록이 전하는 가상다라고 하는 대정인 하늘궁 본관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늘궁 불로 강천수는 갑진년 2024년 6월 22일 허경영 시님의 권능으로 하늘궁에 좌정하신 후 8년 만에 하늘궁 수목자리인 12제자를 가리키는 나무 아래에서 암만수가 터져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 자리는 아직 본관 건물은 세워지지 않았지만 이미 조성해 놓은 본관터 아래에 위치하고 있으니 이 또한 우연일까요? 이곳 역시 석정수인 하늘이 내린 우물로 이곳에서 나오는 강천 불로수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고 소원 성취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물과 성령으로 하늘궁은 성령을 주는 데잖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고 하신 허경영 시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백궁석이 하늘궁에 안치되는 시기인 임인년 2022년 5월 25일이고 무게는 33톤으로 그리고 허경영 시님의 권능으로 지하 3.3km에서 터져나온 광천 불로소가 갑진년 2024년 6월 22일 터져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33톤과 3.3km의 숫자가 모두 33을 가리키고 있는 것 또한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33은 허경영의 허자 11획과 경자 8획, 영자 14획, 총 33획으로 백궁석 33톤, 광천불로소 3.3km인 것이 우연일까요? 33이란 숫자는 엄청난 메시지를 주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메시아 정도령이 신인 허경영이라고 깨닫지 못하는 자는 절대 격암유록을 해석하지 못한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과거에는 이러한 격암유록의 내용을 이해하기 정말 어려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의 하늘궁의 모습을 한치의 오차 없이 전하고 있다는 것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격암유록을 해석한 자들의 글은 모두 버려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격암유록을 보면 볼수록 허경영 시님의 기록임을 한치도 오차 없이 기록하고 있으니 그것도 500년 전의 말입니다.
이것이 청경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따라서 세계통일의 길을 달리는 허경영 시임을 모시고 성령을 받은 천사들은 성령의 검과 깃발을 들고 따르라. 좋은 운을 맞으신 심판자의 길을 달리고 계신 허경영 시임을 잘 보필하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을 보면서 느낀 것은 허경영 시인님께서 개사하신 북행열차라는 노래를 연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허경영 시인이 누구인지 깊이 탐구하고 깨달아 알아야 할 것이며 신이님이 자정하고 있는 그곳 하늘궁을 떠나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곳 하늘궁은 하늘의 기운이 왕성하게 서려있는 하늘의 생명수가 있는 광야라고 했습니다. 그곳은 세계통일의 계룡국이 창업되게 되는 곳으로 새로운 세상을 알리는 효성이 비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말한 광야라는 것은 이육사의 시의 광야와 같은 의미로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라고 했듯이 광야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장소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과거 허경영 강연을 통해 이육사의 시 광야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는 것으로 기억하는데 그 강연 내용에서 전하는 메시지를 여러분도 한번 찾아서 들어보시는 것도 이 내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역시 세론시에서 성산성지 하늘궁 이치를 정확히 전하고 있는 내용으로 어느 누구도 메시아가 시인 허경영임을 부인할 수 없는 내용이 될 것이란 것을 확신합니다. 구독과 알림을 설정해 놓으시면 저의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바로 확인하고 볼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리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 많은 분들이 메시아가 시인 허경영임을 깨닫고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저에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후원해주신 임상희님, 엄규리님, 윤재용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